질의에 신성범 의원이 하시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최형두 의원도 하시겠다고 했습니다. 저는 누구를 누구 보고 하라고 해야 합니까? 이런 일 없도록 해주시고 개별적으로 하지 마십시오. 최수진 의원님 질의하십시오.
최수희입니다. 국회는 국민을 위한 입법 활동과 국정운영 전반을 감시 및 견제해야 할 책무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최근 과방위 내 일부 민주당 의원들의 발언은 국회의 품위를 훼손하고 있습니다. 야당 의원들이 여당 의원을 상대로 내란 동조 세력이라는 표현을 사용하며 일방적인 정치 공세에 몰두한 점은 매우 유감스럽습니다. 이는 근거 없는 허위 사실에 기반한 발언으로 국회의원의 면책 특권을 악용한 것입니다. 이천칠 년 대법원 판례에 따르면 명백히 허위임을 알면서 타인의 명예를 훼손하는 경우 면책 특권의 대상이 될 수 없다고 판시한 바 있습니다.
아니 지금 의사진행 발언하십니까?
이러한 제 발언 시간에 제가 하겠습니다.
그걸 왜 안 하기로 한 걸 하세요? 민, 이거 세우시고요.
안, 하, 안 하기로 한 적 없는 없습니까?
아닙니다. 각 당 의원들을 가지고 비난하지 말자고 몇 번을 얘기했습니다. 이건. 끝이 없어요. 그러면. 아닙니다. 그럼 의사진행 발언하시는 거예요? 아니 최수진 의원을 지명해서 내란 세력이라고 했습니까? 자료 공개하십시오. 예, 최수진 의원한테 내란 뭐라고요? 아니 최수진 의원한테 했냐고요? 누구냐고요? 최수진 의원을 찍어서? 소위원회요? 그게 공개됐어요? 아, 지금 창피한 줄 아세요, 좀. 아, 지금 이 내란 가지고 우리가 내란이다 아니다, 비상계엄이다 아니다, 내란 세력이다 아니다, 이거 싸울 일이에요?
아, 내가 동료라고 이야기를 하잖아요. 그냥 동료한테 이야기 안 했어요, 우리한테?
아니, 지금 소위에서 상임위 전체회의에서 상임위 전체회의에서 최수진 의원을 아, 보죠. 뭐. 상임위 왜 최수진 의원인지 봅시다. 아니 잠시만요. 전체 상임위에서 했다니까 보세요. 아니, 그러니까 보세요. 여기 돌리세요.
뭐라고 하는? 뭐라고 내란이야 그게?
아니 왜 안 띄우세요?
뭐가 내란인데?
왜 이상의원 하세요? 왜?
반말하게끔 만들잖아 지금.
왜 툭하면 반말을 하세요?
진짜!
버릇이에요, 버릇. 내가 옹호해놓고
당신은 내보고 나가라 안 그랬어?
제가 반말했어요? 제가 반말했어요?
어? 내가 소위 뭐라고 했어 나한테?
잠시만요.
아니면 토론하면 되잖아요.
그게 토론의 가치가 있는 거야 그게?
지금처럼 말씀하시면 돼요. 그렇게라도. 예?
아니 왜 안 띄우세요? 빨리 띄우세요. 네.
제가 조금 이따가 정확하게 말씀드려볼 테니까 한번 들어보세요. 툭하면 반말하고 말이야. 예? 그러지 말자 그러잖아요.
반말 안 하게끔 만들어 봐.
가만 있어봐. 아니 잠시만요. 최수진 의원님.
반말 안 하게끔 만들어 보라고.
최수진 의원님 상임위에서 아니요
뭐라고 그랬어요?
내가 자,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아니요. 상임위에서 발언했다 그랬죠? 전체 회의에서.
아니 위원장이에요?
아니 저 상임위 전체 회의에서
왜 그래요 도대체? 툭하면 반말하고. 예?
툭하면 반말하게끔 만들고 있잖아요, 노종면 의원님.
그런
당신이 했는 이야기 생각 안 나요?
생각나니까 그런 얘기를 하려고 하면 반말을 하지 마시라고요.
말을 하세요.
예?
마이크 넣어주세요. 아니 반발 반박기회 드리겠습니다.
아, 네, 네.
아니 제가 그래서 기다리고 있어요.
오케이.
예, 드리겠습니다.
저기 내용의 제목도 그렇고요.
차분하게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란 동조 세력일 수도 과방위 일소위장 교체해야 했어요.
응, 수도라 그랬네요.
그 내용에 이어 있습니다. 국회 과학기술방송통신위원회 원외 소속 노종면 더불어민주당 의원은 내란 세력의 동조자일 수도 있다며 과방위 법, 법안 일소위원장 최수진의 교체 의결을 요청드린다고 주장하셨습니다.
내가 더, 더 가실까 봐 그러는데 속기록 확인하세요.
속기록 가져오세요.
속기록 확인하시고요.
속기로, 확, 속기로 확인해 주세요.
지금 이 보도 보고 그런 거구나.
도대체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건지 이해를 못하겠어요.
제가 이해가 안 갑니다, 지금.
아니 빨리 하세요.
이해 안 가시죠?
노종면 의원님, 노종면 의원님 반박 기회 드리겠습니다.
사실확인을 좀 해보세요.
발언하세요.
아니 너무 오버하실까 봐 그래요.
아니 오버하게 놔두세요.
아니 제가 제가 당신이라는 표현하고도 사과했어요.
네.
저도 순간적으로 잘못하면 사과합니다.
세우세요. 네. 아니
그러면 지금 저한테 사과를 하셨단 말씀이십니까?
지금 네 하세요.
아니
세워요, 세워.
작은 일에도 사과할 일이 있으면 사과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저런 얘기를 했으면
한 적이 없으시다. 그 말씀이십니까?
아니 지금 둘이 뭐 하십니까?
주장하시는 분이 근거를 가져오십시오.
잠깐만요. 지금 제가
저 얘기를 들은 사람이 있으면 한번 말씀하시라고 해보시고.
노종면 의원님 지금 속기록 확인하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그 이 기사 보고 하신 것 같은 계속 하시고 반박 기회를 충분히 드리겠다니까요. 이제 더 이상 최수진 의원님 말하는데 끼어들지 마십시오.
예?
이거, 이거를.
네, 하십시오. 질의하십시오. 최수진 의원님. 이거 돌리세요. 돌리세요. 예.
그럼 질의 일단 속기로 확인해 주시고요. 네, 질의하겠습니다. 자, 칠 분 주세요.
아니, 아닙니다.
칠 분 주세요.
오늘 무슨 장관부터 의원님들까지
지난 십삼 일 김어준 암살조 제보 주장 검증 않고 과방위에서 공개됐습니다. 방송인 김어준 씨가 이렇게 십삼 일 민주당이 요청한 참고인으로 국회에 출석해서 북한군 위장 암살조 가동이란 제보는 이거는 팩트이고 사실입니다. 하, 나중에 민주당이 뒤늦게 아, 사실 확인 중이라고 밝혔지만 정말 검증 없이 아니면 말고식의 제보를 전파해 우리의 불안을 키웠습니다. 그러면 김어준 씨는 객관적인 팩트체크보다는 어떻게 보면 특정 세력에 유리한 해석과 과장된 얘기를 통해 대중을 오도하고 이, 있는 음모론입니다. 이러한 이야기를 개인 채널에서 하는 것도 언론인의 책임과 신뢰성을 저는 심각하게 훼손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물며 국회에서 이런 음모론을 제기하는 것은 국회의 신뢰와 공정가치를 심하게 훼손한 것이고 국회의 정쟁의 장으로 전락시킨 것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저는 위원장님께서 좀 사과를 받는 게 좋겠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뿐만 아니라 블랙요원 미복귀설 등 아니면 말고식의 주장, 이런 제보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이런 카, 카더라 뉴스, 이런 거는 불안과 국민들의 불안과 공포를 조장하는 행위이고 국민에게, 국민을 기만시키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런, 이런 가짜 뉴스, 이런 것들이 특히 우리 과방위에서는 더 일어나서는 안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방송의 공정성, 진실성을 다뤄야 하는 과방위가 가짜 뉴스의 유통지가 된 것에 대해서 매우 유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일들이 없도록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김태규 방통위원장님.